네, 국조실장님.
네.
네. 그동안에 문재인 정부가 총 8차례에 걸쳐서 부동산 대책을 발표했죠.
네.
예, 그만큼 우리 부동산 문제가 국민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아주 크다는 그런 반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서 실수요자라고 볼 수 없는 다주택자에 대한 투기 목적의 주택담보대출을 제한하는 것도 여러 번 발표된 거 알고 계시죠?
예.
DTI나 LTV 규제, 그 다음 신 DTI 도입, 그 다음 DSR 이런 제도들을 도입함으로써 다주택자들의 대출을 제한하는 정책을 써왔는데요. 자, 그런데 이런 다주택자 대출 제한 정책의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보셨습니까?
일단은 저희는 뭐 그것이 시장에서 작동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짧게 좀.
이번에도 9.13 조치 때도 추가적인 다주택자에 대한 대출 규제가 추가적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통계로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 저희 의원실에서 금융감독을 통해서 나이스 평가 정보로부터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에 6월 달까지 1년 동안에 모든 국민들의 금융권 가계대출 자료를 제출받아서 통계를 분석을 해봤습니다. 해보니까 한번 펴보시죠. 예. 다주택자로 보이는 주택담보 2건 이상의 사람들의 가계대출은 감소세로 돌아섰습니다. 그리고 인원수도 3만 명이 줄었고요. 그래서 가계부채는 7조 원, 그리고 주택담보대출은 7.7조 원이 줄어들었습니다. 이런 통계 혹시 보셨나요? 저는 정부가 대책을 발표하고 그 대책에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빠른 시일 내에 점검하고 이런 효과가 있는 정책에 대해서는 국민들에게 바로바로 알려야만이 정책 효과가 배가가 되고 그 정책이 국민들한테 영향을 미쳐서 정부에 대한 신뢰가 올라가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자, 두 번째 PT를 보겠습니다. 그러면 담보 건수별로 즉 주택 소유 건수별로는 어떻게 되느냐 봤는데요. 이거는 100% 일관성은 없습니다. 5채부터 9채 소유자는 대출자가 증가한 반면에 2채 또는 3채, 4채, 10채 이상 소유자의 대출 인원은 감소한 통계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PT 보겠습니다. 1인당 주택담보대출 금액 기준으로 해서 두 채 소유자만이 156만이 늘었고요. 3채 이상 소유자는 최소 637만 원부터 최대 9,001만 원까지 모두 감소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정부의 다주택자 규제가 상당히 시장에서 먹히고 있고 통계로 나온다는 그런 결론입니다.
네. 예.
실장님, 이 분석 결과를 보면 일단 다주택자의 가계대출을 제한하는 정부 정책이 꽤 효과가 있다고 돼 있는데 전체적으로 본다 그러면 여기 안주해서는 안 된다는 통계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1인당 한 명꼴로 약 8,043만 원의 가계부채가 있는 걸로 통계가 잡히고 있고요. 다주택자 대출은 줄어든 반면에 1주택자 대출은 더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
네.
예, 1분 더 주십시오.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소위 말해서 똘똘한 한 채라고 표현되는 1주택자 대출도 큰 폭으로 증가했는데요. 서울을 중심으로 집값이 크게 오르는 상황도 아마 가만히 됐으리라고 보고요. 무리하게 집을 사지 않았나 이렇게 추측도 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도 당국에서 관심 있게 들여다봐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주택담보에 대해서 신용대출, 그 다음에 기타 제2금융까지 포함한 이거 다중채무자로 갈 수 있는데요. 다중채무자의 부채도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 부분도 좀 주의 깊게 봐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서민층의 내 집 마련을 위한 금융지원은 필요하지만 투기 수요가 반영된 다주택자와 초고가 주택에 대한 과도한 대출은 정부 정책과 같이 엄격하게 관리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다만 다중채무가 증가하고 있는 점을 감안해서 시장의 유동성이 악화되지 않도록 세심한 또 주의도 기울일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입니다.
예.
예.
예. 예, 의원님 지적하신 게 정부가 부동산 대책을 새로 만들 때 확인하고 또 생각했던 그 통계를 오늘 이렇게 아주 요약을 잘해서 보여주셨다고 생각합니다.
예.
지금 보여주신 통계를 토대로 해서 또 보완할 게 있으면 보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내일 금융위 질의하실 걸 또 이렇게 미리. <laughs> 김성원 의원님, 예, 질의해 주십시오.